예, 오늘 장가계 이틀째고요. 오늘은 천문산을 가야죠. 장가계에서 가장 볼만하다는 천문산을 가는데 차 타고 못 가니까 차 타고 못 가면은 케이블카라도 타고 가야죠. <laughs> 여기서 되게 가까워요. 여기서 19km, 머네. 여기서 19km고 45분 걸린다고 나옵니다. 아, 물론 이 차로 못 가요. 예, 어저께 저 물어보니까 못 간다고 하네요. <laughs> 당연히 못 가죠. 레드불이나 랜드로버 정도 회사 차원에서는 움직여야 뭐 허가서를 받을 수 있겠죠. 통제를 하고. 이게 지도에 보면은 여기에 그쪽에 그 노스게이트라고 있거든요. 아마 거기까지는 갈 수 있겠죠. 그냥 그 앞에까지 가보고요. <laughs> 돌아오게요. <laughs> 돌아와서 저 뭐죠? 아니 저러나. 돌아와서 그 뭐죠? 케이블카 타는 곳은 시내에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 케이블카가 굉장히 긴 거죠. 천문산 정상까지 가는. 거기까지 케이블카 타고 갈 수 있대네요. 그쵸. 케이블카 타고 편하게 가야죠. 차 타고 웬 말이에요. Winding 코너도 한두 번이지 세상에 무슨 99개. 아, 여기 이렇게 딱 열어주는군요. 그래서 GPS가 잡히면, 와, 근데 장가계 되게 뜨겁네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여기가. 뭐 아주 뜨거운 건 아니고요. 조금 뜨겁네요. 예, 어쨌든 여기가 장가계 시내인 것 같아요. 굉장히 번화하진 않은데 여기가 시내 아닌가? 일단은 저 천문산 가기 전에 좀 환전이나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여기 장가계 Rural Commercial Bank 문 닫았네요. ATM 기기만 있어요. 아, 근데 여기서 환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환전이 된다고 해도 진짜 막 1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냥 <laughs> 여기 괜히 잘못 들어가고 <laughs> 엄청 좁은 데로 들어왔는데, 보통 그 Bank of China나 ICBC 있잖아요.
동쪽 방향입니다.
거기 정도는 가야지 이게 환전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좀 작은 은행, 지역은행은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물론 진짜 신빙성은 없습니다. 여긴 도대체 이게 나가라고 이렇게 막 나오는 건가? 저는 여기 어떻게 들어왔죠? <laughs> 신기하네. 아, 이런 거 보면 운전 잘한단 말이야. <laughs> 여기가 정확히는 아주 시내는 아니고 약간 시내에서 약간 변두리 같은데, 여기 사거리 보니까 신호등이 별로 없네요.
300m 후 우회전.
예, 신호등이 별로 없어요. 되게 다 자율적으로 다니고 있어요. 자율주행인가? <laughs> 보니까, 아, 더워. 보니까 은행이, 이거 지금 공조장치, 이게 바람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밖에 없어요. off 이런 거 없고, 뭐 off 없을 수 있죠. Off 없는 것도 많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 지금 켰는지 안 켰는지, 아, 송풍구 바람 타니 갈 수 있죠.
우회전.
ICBC 있다.
아, 얘 뭐야 또. 참, 진짜. 근데 ICBC가 문 열었나? 네, 사실 뭐 천문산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회전.
천문산 뭐 유튜브에도 많고 뭐 블로그에도 많고 온갖 여행기 많잖아요. 뭐 많이 봤어요, 저도 사실은. <laughs> 사진이나 영상이나. 환전이 중요하죠, 환전이. 이쪽은 이렇게 은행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가 좁은 게 컨셉인가? 제가 달러가 150 있고 유로가 한 50인가 있거든요. 이거 환전해서 맛있는 거 사 먹어야죠. 여기 은행 직원 아줌마가 그러는데 여기서는 exchange 안 된대요. 저 Bank of China 하라 그러네요. 근데 저기 상하이는 ICBC에서도 됐는데 광저우도 그렇고 여기는 좀 작은 도시라서 그런가? 근데 여기 중국 아저씨들은 여기 더우면 왜 배를 까죠? 차라리 이걸 까는 게 낫지 않나? <laughs> 그래서 저쪽으로 가래요. 저쪽으로 돌아가면은 Bank of China 무슨 버스 정류장? 한 세 정거장 가면 있다고 하는 거. 잠깐만. 주유소. 아니, 이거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는. <laughs> 저 어저께 만약에 한 2시간 정도만 더 운전했으면 이거 앞에 안 보일 수도 있었어요. 벌레가 진짜 많거든요, 여기가. 산이어서 그런가? 그거 있잖아요, 주유소에. 그거 간단하게 딱 닦는 거. 그거 없나? 아, 정신없네. 여기 세차장인데. 예, 앞유리 나중에 닦고요. 앞유리 뭐 중요한 게 아니죠. 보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 와이퍼 하면은 안 닦이죠, 이거. 벌레 죽은 거는. 세제로 닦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거 지금 일일이 닦잖아요? 이게 시간 되게 오래 걸려요. 아, 저기 있다. Bank of China. 아, 저거 아까 지나간, 저걸 못 봤지? 아, 이거 Bank of China 아닌 것 같아. <laughs> 제가 지금 정신이 없네요. 근데 오늘 환전을 못하면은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힘들 거고. 그렇죠. 그래서 이왕이면 오늘 바꾸고, 천문산이야 뭐 내일도 있는 거고, 내일은 뭐 사람이 더 많긴 하겠지만. 아, 근데 장가계 진짜 관광객 많네요. 지금 낮에도 여기 버스가 계속 들어와요. 얼마나 여기가 인기가 좋은 그거면. 예, 저쪽으로 한참 가봤는데요. Bank of China가 안 나오네요. 그래서 그냥 일단 천문산 쪽으로 한번 가보고요. 어차피 케이블카 타러 그 여행기 같은 데 보니까 케이블카 타는 그 정류장이 그 되게 시내 한복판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우회전.
그래서 어차피 거기다가 차 세우고 갈 거니까 케이블카 타면서 주차하고 그 근처에서 알아봐야죠. 이거 뭐야? 아.
500m 후.
그러니까 저 ICBC 아줌마가 좀 착각한 게 아닐까요? 왜냐면 저 Zhangjiajie Commercial Rural Bank랑 Bank of China랑 그 간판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좀 착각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다 보니까 이 가게에도 한국어 간판이 되게 많아요. 뭐 농협마트, 아까 뭐더라? 무슨 성신마트인가? 되게 많아요. 하여튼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면은.
우회전.
아니 근데 장가계도 생각보다 이 경적 소리가 이렇게 많이 안 들리네요. 일로 가는 게 맞나?
아, 일로 가는 거 아닌데. 지금 봐서는 이쪽 다리를 건너면은 여기서부터가 그 레알 시내 같아요. 진짜 시내. 그 저 호텔이 있는 곳은 좀 외곽 시내고 여기는 레알 시내. 제가 있는 호텔을 방 상태는 좋은데 조식은 좀 별로네요. 조식이 그 있잖아요. 그 홀리데이인 그 호텔, 그 호텔에서 살짝 업그레이드 되는 수준? 저기 보니까 5성급 호텔 아닌 것 같아요, 느낌에. <laughs> 제가 잘못 봤나? 4성급인가? 이 장가계가 좀 먼지가 좀 많이 날라서 그렇지 이 시내의 길이나 이런 거는 되게 깨끗하네요, 생각보다. 근데 좀 먼지는 좀 많아요. 바람이 좀 여기 세게 불어서 그런가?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투자해서 막 뭐 짓고 있나 봐요. 그 호텔 주변만 봐도 그 지금 다 공사판이거든요. <laughs> 지금 막 뭐 짓고 있고 공사판 옆에는 그 판잣집들이 있고, 그래서 지금 그 아파트 같은 거 막 짓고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여기 느낌이 완전 시내 한복판 같은데 Bank of China가 없네요. 있을만한데. 예, 지금 15km 남았는데요. 이제 제가 호텔에서 한 4km 정도 온 거죠. 근데 지금 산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하는데 여기가 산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 뭐라 그러죠? 그 산세가 좋네요. 산세가 좋아. 잠깐만요. 주유소 좀 <laughs> 아니 여기 주유소에 뭐 그거 없나요? 혹시 닦는 거? <laughs> 없나? 아, 이거 어떻게 닦아야 되지? 아, 이거 참. 아, 你好.
玻璃烟是吧？
아니. 이건 뭐야? 예, 여기 더워. 여기 화장실에 그 밀대 있잖아요. 그거 있더라고요. 마침 또 물까지 적시냐? <laughs> 그래서 그걸 닦았죠. <laughs> 아가씨들이 저기 제가 저기 잠깐 세우니까 이거 일로 가라고 후진하라고 하더라고요. 화장실 가보니까 있네요. 야, 진짜 깨끗하다. 그 밀대에 묻혀져 있는 게 물이 아니고 무슨 세제가 이미 묻혀져 있었나? 어쩜 이렇게 잘 닦이지? 한 두세 번만 했는데도 그냥 쫙쫙 나가잖아요. 확실히 좋은 주유소는 다르군요. 중국 석유 여기 추천합니다. 기름 여기서 넣으세요. 중국 석유 기름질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천문산으로 가보죠. 아, 뭐 천문 이제 뭐 4km밖에 안 왔는데 뭐가 이렇게 많네요, 많긴. <laughs> 좀 후딱후딱 가야지. 네, 천문산 일로 가는 게 맞나? 맞네요. Tianmen Mountain National Forest Park. TN이 천이고 저기 저 구멍난 저거 아닌가요? TN이 천이고, 그러니까 티엔먼이 천문이란 뜻인 거예요. 천문. 하늘의 문. 그리고 거기 앞에 이제 999개 대한 Stairway to Heaven이 있는 거죠. <laughs> 진짜, 진짜 저거 같은데요. 여기가 이게 진짜 산세가 좋네요. 산세가 좋아. 이게 산이 이렇게 높진 않거든요. 여기가 뭐 가장 높은 곳이 1500m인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지금 이렇게 멀리서 보기에도 되게 여기 앞유리 닦았으니까 이제 잘 보이시죠? <laughs> 산세가 되게 멋있어요. 예쁘게.
근데 얘기 듣기로는 여기보다 그 원가계가 더 멋있다는데, 원가계가 그 아바타 찍은 거 맞나요? 그 아바타 찍은 그 원가계가 여기보다 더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천문산이 이 장가계 여행의 그 아이콘 같은 느낌이어서,
300m 후 분기점에서 우측 유지 직진.
아, 그렇군요. 아예 이렇게 막아버리는, <laughs> 아, 너무 일찍 막네. <laughs> 저는 그래도 조금만 좀 올라가다가 막을 줄 알았는데 되게 일찍 막네요. 진짜 허무하다. <laughs> 아니 근데 무슨 뭐 경찰이 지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아버리네요. 저는 무슨 저기에 그 공안이 지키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일로 가면 어디로 가는 거지? 좀 전에 그 막혀있던 거 있잖아요. 거기가 아닌가 봐요. 그럼 그렇지. 저 뭔가 저기 저 맞다. 저 구멍이 저기가 아마 천문일 거예요. 그럼 그렇지. 보통 그 올라가는 길을 저렇게 그냥 막아놓기만 할 리가 없죠. 무슨 공안들이 있겠죠. 그 구글 지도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노스게이트라고 있나 보더라고요. 아마 저 앞에 지금 저 버스가 가는 저 길 같은데 그냥 버스 따라가면 될 거 아니다. 이쪽이군요. 이쪽 2.5km Forest Park. 아닌데? 구글은 일로 가라 그러고 이거는 일로 가라 그러고. 좀 전에 버스가 이거 직진했잖아요. 여기 있다. 그러니까 이 버스들. 아마 일로 가는 게 맞을 거예요. 그쵸. 천문산이랑 천문산 포레스트 파크는 좀 다를 거니까 포레스트 파크는 또 입구가 저 따로 있는 거겠죠. 여기가 천문산 가는 winding road군요. 뭐 갈 때까지만 가보고요. 사실 뭐 노스 게이트까지만 가도 이거 외국인이 자기가 직접 차 몰고 여기까지 오는 경우가 되게 드물 거거든요. 드물어야 되는데. 와, 근데 저 구멍이 여기서도 되게 멀리서까지 보이네요. 저거 몇 년 전에, 몇 년 전인가? 하여튼 한 10년 전인가? 저 러시아 조종사가 저기 비행기 타고 통과했다면서요. 이렇게 옆으로. 그거 되게 화제가 됐다는데. 그래서 그 계단 타고 쭉 올라가면은 저기가 나오는데, 저기에 가면은 그 유리잔도가 있다면서요. 저 구멍에 지금 무슨 연기가 나는데. 아, 향 피우는 건가? 여기 진짜 산세가 멋있네요. 이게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었어요. 여기서 보면은 구멍이 되게 작은데. 저 버스들을 한번 바짝 따라가 볼까요? 혹시 알아요? 묻어서 <laughs> 들어갈 수 있을지. 뒤에 있는 승용차 작은 애는 뭐야? 하면서 그냥 들여보내줄지 혹시 알아요?
600m 후 좌회전.
아니면은 최소한 저 버스들은 어떻게 지나가는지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려고요. 신분증만 보여주면 들어가려나? 맞아요. 저 버스가 하여튼 저 영상이나 그 사진에서 되게 많이 보는 그거였어요. 보니까 항상 이 색깔의 이 버스만 있더라고요. 구글 지도에 <laughs> 구글 지도의 길이 막 이래요. 무슨 지진계처럼. 이 코너가 얼마나 심하면. 코너가 아니라, 여기 또 주차장이 나오네. 뭐지 이게? 아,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 여기서 들어가는 건, 아, 이거 막혔는데?
좌회전.
여기, 아, 저길에서 버스가 나오는, 저기 SUV도 들어가는데? 밑에 주차장에 1차로 한번 세워주는군요. 그리고서 여기서 구경할 사람 가고, 와, 한글 진짜 많다. 와, 화장실 다 한글로 써 있어요. 제가 그 번역기로 저 아저씨랑 이렇게 대화했는데, 아, 뭔가 좀 <laughs> 자랑 뭐 여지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뭐 일단 안 된다고 하네요. 노멀 카는 갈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니까 어떤 승용차는 또 가잖아요. 그래서 저 차 뭐냐고 해서 물어보니까, 이걸로 해서 물어보니까 뭐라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번역이 그거 좀 안 되더라고요. 뭐 아메리칸 푸드는 뭐 어쩌고 저쩌고 <laughs> 그렇게 나오는데. <laughs> 에이 참, 그런 그렇지. 아, 왜 여기다 댔죠? 여기다 대면은 근데 왠지 여기 더블 주차할 것 같아갖고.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구경이라도 한번 해봐야죠. 그러니까 여기가 중간 기착지 뭐 그런 건가 보죠. 그리고 여기서 쭉 한번 당겨보면은, 여기가 바로 천문이군요. 그러니까 여기서 버스를 타고 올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버스가 다 저기 쓰는데 저기서 쓰고 다 내려가거든요. 여기서는 혹시 못 가나요? <laughs> 근데 여기서 타는 사람은 별로 없나 봐요. 단체도 별로 없는데 여기가 개인 관광객 티켓 판매소거든요. 더 없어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 하긴 여기서 혼자 다니는 사람은 지금 저밖에 없어요. 예, 여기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는 저 세 가지 방법이 있네요. 버스 타고 갔다가 케이블 타고 내려오는 거, 케이블카 타고 갔다가 버스 타고 내려오는 거, 그리고 버스 타고 올라갔다가 버스 타고 내려오는 거. 저는 C를 골라야죠. 어디야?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에 여기 위에 올라오면은 여기 저 문 건너편에 있거든요. 저기서 버스를 타는 거죠. 아, 근데 여기 입장료 되게 비싸네요. 261 RMB예요. 중국은 이제 물가가 비싼 게 몇 개가 있는데 공산품이 비싸고요. 그리고 관광지 또는 유적지 들어가는 그 입장료가 좀 비싼 편이죠. 그래도 어쨌거나 여기 얼떨결에 여기까지 왔는데 뭐 여기 위에는 보고 가야죠. 참고로 여기 티켓 살 때도 여권을 보는데 저 개찰구 통과할 때도 또 여권을 또 보네요. 근데 여기 아까부터 보니까 이 버스의 회전율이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버스가 워낙 많아갖고 사람이 많지 않기도 하지만 되게 금방금방 타네요. 아, 근데 좀 앞에 타고 싶은데 앞에 타야 앞쪽을 잘 찍죠. 이게 딱 맞아갖고 제가 앞에 탔으면 좋겠네요. 우와, 제 앞에서 딱 끊겼어요. 제가 1등. 제 앞에 아무도 없어요. 다음 버스 오면 저 맨 앞에 타려고요. 저 지금 아줌마가 타고 있는 자리 있잖아요. 저기 타려고요.